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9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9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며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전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만큼 더 컸더라. 사울이 아버지 기스의 암나귀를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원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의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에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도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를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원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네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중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하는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아멘. 우리 옆에 앞뒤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과 함께하길 원합니다. 우리 한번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채워지길 원합니다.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속에 은혜가 회복되어지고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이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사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사무엘상 8장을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엘상 8장 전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는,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9장과 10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들의 요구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장면이 설명되어 있겠죠. 당연히 8장과 9장과 10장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을 세우는 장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의 첫 왕이 누구라고 그래요? 사울이라는 사람이 첫 번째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 왕인 이 사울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사울이 또 누군지 이걸 설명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왕, 대통령을 세울 때, 사람들을 세울 때에도 청문회를 하는 것처럼 그 왕의 자질을 검증하는 과정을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볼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뭐예요? 그 가문이 어떠냐 하는 것을 보겠죠. 바로 오늘 이 사울의 가문이 어떤지를 살펴보고 있어요. 1절에서부터 쭉 사울의 가문에 관한 이야기들을 쭉 설명하는데 이렇게 가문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 가문에 있는 사울의 조상들을 쭉 설명하는 것은 아주 뛰어난 가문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절에 대표적인 단어가 뭐냐면 베냐민 지파라고 그러죠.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오늘 그 가문을 설명하면서 유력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유력하다라고 하는 기보르 하일이라는 단어는 크게 두 가지 의미로 쓰입니다. 부유한 사람, 부자를 설명한다든지 아니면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용사. 그러니까 오늘 이 베냐민 지파의 이 기스라고 하는 그 가문, 이 사울의 가문은 어떤 가문이냐면 돈이 많다라는 거예요. 큰 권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큰 용사와 같은 그런 가문이라는 거예요. 오늘식으로 말하면 이게 사울은 금수저 물고 태어난 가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쭉 보게 되면 나귀들이 많다라고 그래요. 많은 나귀들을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 나귀를 잃어버렸어요. 당시의 나귀들은 귀족들만 갖고 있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그 나귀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가 있다라는 것은 굉장한 부유한 집안이라는 걸 설명하고요. 거기에다가 종들 중에 한 종을 택해서 데리고 가라 그래요. 종들이 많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에 종들을 많이 부리고 있고 나귀들을 많이 재산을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는 집안. 오늘날 우리식으로 말하면 아, 왕이 될 만한 가문이구나 하는 것을 지금 1절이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가문에 대한 설명이 끝났으면 두 번째로 그 사람에 대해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2절에는 이 사울의 외모를 설명하고 있어요. 자, 2절 보십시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누구라고요? 사울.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첫 번째 이스라엘의 왕에 대해서 이 사울이라는 이름이 첫 번째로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그 사울이라는 이름 다음에 첫 번째로 사용하는 단어가 뭐냐면 준수하다라는 거예요. 준수하다. 조금 더 읽다 보니까 준수한 자라. 이게 이스라엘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다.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준수한 사람이다. 이 준수하다는 단어가 바울의 와토르라는 단어는요, 젊고 잘생겼다 이 말이에요. 준수하다라는 것은 이야, 잘생겼네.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와, 잘생겼네. 이 길을 지나가다가 너무 잘생겨서 딱 돌아볼 만큼 그렇게 잘생겼다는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키도 커요.
얼마나 큰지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가 크다라는 것은 약 30cm 더 이상 크다라는 거예요. 그 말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탁월하고 가장 좋은 집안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다가 얼굴도 잘생겼어요. 키도 컸어요. 요를 말하면 아이돌 같은 얼짱, 몸짱 뭐 이런 거잖아요. 끝내준다는 말이죠. 누가 봐도 야, 저 사람은 왕이 될 상인가? 이런 왕이 될 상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다. 누가 봐도 이스라엘에서 가장 준수하다는 것은 탁월하다라는 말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형적으로도 왕이 될 용모를 갖고 있다. 이거를 지금 성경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문도 좋고 잘생기고 또 얼굴 외형적으로도 탁월한데 성품이 나쁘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또 성품에 대한 얘기를 해줘요. 4절에 보니까 기스라는 사울의 집에 이렇게 키우던 나귀들을 잃어버렸죠. 그 나귀들을 이제 찾으러 사울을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울은 아버지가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아라고 말할 때에 군소리 한마디 안 해요. 오늘 사울 같으면 뭐라고 그랬겠어요? 사울 같았으면, 다른 사람들 같으면 아니 종들도 많은데 종을 보내지 왜 나를 보냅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군소리 한마디 하지 않고 아버지의 말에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이 말을 하는 것이고요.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효성이 깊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성실해요. 그냥 찾다가 한두 시간 찾다가 돌아오지 않죠. 그리고 암나귀를 찾아가는데 책임감을 다하고 3일 동안 찾아다녀요. 얼마나 대단한 책임성과 성실함까지 갖고 있습니까? 저 뒤에 가보면 바로 우리는 가장 작은 집안 중에 가장 작은 가문 중에 가장 작은 자입니다. 겸손까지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누가 봐도 이 사울은 성품 면에서도 왕이 될 만한 성품을 갖고 있다. 지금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했잖아요. 어떤 왕을 요구했습니까? 다른 나라들처럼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외형적으로 완벽한 왕을 요구하고 있어요. 집안 좋고 외모 좋고 성품 좋고 오늘 말하면 스펙으로는 최고예요. 근데 왕이 될 만한 상을 갖고 있었다는 말이죠. 왜 하나님은 이런 사울을 선택하도록 하셨다냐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야, 우리가 바로 기다리던 바로 찾던 바로 그 왕이구나. 우리가 그렇게 소망했던 바로 그 왕이 될 만한 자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사울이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이라는 이름 자체가 구하여 얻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원하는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구하여 얻을 만한 자. 이스라엘이 구했던 바로 그 사람, 그 모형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아마도 이런 의도를 갖고 있어요. 너희 백성들을 기대했던 왕이 이 정도면 되겠냐? 하고 외형적으로 완벽한 사람을 세워서 지금 보여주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원하고 그들이 바라는 왕의 상, 왕의 이상적인 왕을 오늘 세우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외형적으로 완벽한 스펙을 갖고 있는데 근데 보이지 않는 게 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빠져 있어요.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면 하나님을 대변하는, 하나님을 대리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는 대리자 역할을 해야 되는데, 대리자 역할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을 갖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데 오늘 본문 오래 살펴봐도 사울이 믿음을 찾을 만한 것이 근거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오늘 읽으면 읽을수록 아, 사울은 믿음이 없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면 여러분이 제일 먼저 뭘 하죠? 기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사울의 집에 인생 어려운 일을 만났어요. 나귀를 여러 마리나 잃어버리는 재산을, 큰 재산을 잃어버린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것도 책임지고 찾아오는 사명을 맡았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아, 이 무거운 짐을 내가 어떻게 지지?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았을 거라고요. 그런데 사울의 모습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단어가 전혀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많이 양보해서 그래, 경황이 없어서 그렇겠지, 정신이 없어서 그렇겠지, 처음은 다 그럴 수 있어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4절에 이런 말씀하세요. 두루 찾고 두루 찾고 두루 찾아다니며, 그 다음 반복되는 거 없었고 없었고 없었고, 이 단어가 세 번 뭉탱이로 반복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한두 번 찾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찾아보고 저 땅에서 찾아보고 얼마나 많이 찾았느냐면 약 40km에서 50km를 찾아 헤맸다는 거예요. 얼마만큼 찾았느냐면 얼마만큼이냐면 사흘길이라고 그랬어요. 사흘 동안 찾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믿음을 갖고 있는 여러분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처음이야 그렇다 쳐요. 헤매면, 찾고 찾아다 헤매면, 그래도 못 찾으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기도하겠죠. 하나님, 내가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빨리 찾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 하루를 지났어요. 그럼 이틀째 또 헤매고 또 헤매고 또 헤맸어요. 그럼 이틀째쯤 되면 그렇게 고생했으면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 않겠어요? 이틀도 지났어요. 3일째 하루 종일 찾고 찾았는데 또 못 찾았어요. 허탕을 쳤다 이 말이죠. 그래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사울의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교훈을, 사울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이렇게 헤매는 인생이 되어지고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헛수고하는 인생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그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성경이 시편 127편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시편 127편 1, 2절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자, 헛되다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돼요. 그 세 번 반복된 헛됨이 누가 했다라는 거예요? 사울이 했다라는 말이에요. 뭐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으면. 이 말 속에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 헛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수고하는데 헛된 인생을 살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누가 살았다고요? 사울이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울만 그럴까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인생 보세요. 주어가 여호와께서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요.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보존해요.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때 가능해져요. 그런데 그 여호와를 빼버리면 그 다음에 너희가 라고 주어가 바뀌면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우리의 수고, 우리의 열심, 우리의 노력, 우리의 계획, 그걸 따라가면 오늘 사울처럼 헛된 인생을 살 수 있다. 헛되다는 단어 뜻이 뭐냐면 이 헛되다라는 샤브로라는 단어는 무가치하다라는 거예요. 부질없다라는 거예요. 텅 비었다라는 거예요. 무가치하고 텅 비고 그리고 우리 인생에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지 않으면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사업도, 여러분의 인생 설계도, 여러분의 인간관계도, 내가 피땀 흘리는 수고도, 그리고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사울을 통해서 그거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사울은 하나님 없는 것 때문에 사흘을 헤매는데도 헛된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 나귀를 누가 찾았어요? 3일을 헤맸던 사울이 찾지 않았어요. 저절로 찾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그냥 그 집으로 나귀들을 들어 보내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생이 아무리 수고해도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은 보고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시편 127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을 세우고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 누우는 최선을 다하는 삶, 열심히 성실하게 부지런하게 충성을 다하는 삶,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총동원해서 사는 삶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 빠지면 아무것도 안 되는 부질없는 인생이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면 아무것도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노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오늘 밤이 맞도록 수고했어요. 3일 내내 수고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없는 인생은 이렇게 헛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에 보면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그 다음 뭐죠? 기도했나요? 마음의 분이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그리고 어려운 시험 닥칠 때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에 기도했나요? 이걸 찬양으로만 부르지 말고 여러분에게 물어보셔야 돼요. 여러분 시험 당할 때 기도하셨습니까? 어려운 일 당할 때 기도하셨습니까? 여러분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셨습니까? 질병이 있고 손해가 있고 관계에 깨짐이 있고 자녀 문제들이 있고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를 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기도 붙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길 막는 친구, 인생의 문제 앞에 기도하셨습니까? 마음이 분노 일어날 때 이런 분을 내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셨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그 다음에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뭐하라고요? 기도 잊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이 찬양을 해요. 그런데 찬양은 찬양일 뿐이에요. 오늘 우리 삶에 문제를 당해도 앞이 캄캄해도 어려운 일 당해도 우리 인생의 앞길 막는 왼수가 있어도 우리는 기도하지 않고 자꾸 그것을 내가 씨름하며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사울과 같은 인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그 속에 기도하지 않는 그 한 가지를 봐서 그 사람에게는 믿음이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않는 것은요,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에요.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라는 것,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 하나님 붙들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내 힘으로, 내 능력이 더 믿어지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돈과 눈에 보이는 사람이 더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심을 구해야 할 때 자신의 힘으로 산다는 것 역시 믿음이 없다는 증거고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음성을 따라야 할 때 고집스럽게 버티고 있는 것 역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더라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교만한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성도들은 교만한 성도들이에요. 우리 연약함을 알아요. 우리 부족함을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우리는 고백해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기도하잖아요. 그럼 교만한 거죠. 아니, 우리 입술로 우리 지식으로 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것은 교만한 거라고요. 믿음이 없는 것을 뛰어넘어서 교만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울과 같은 인생이 되는 거예요. 처음은 화려하고 멋지게 시작했지만 결국은 용두사미의 인생이죠. 얼마나 비참하게 끝납니까? 하나님 없는 인생은 이렇게 완벽한 외부의 조건을 갖고 있어도 비참하게 끝날 수 있는 헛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사울을 통해서 우리는 시작에서부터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세상이 보는 눈, 사람이 찾는 것, 사람이 요구하는 것과 하나님이 보는 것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울과 같은 왕을 요구하는 거예요. 외부적으로 완벽한 사람을 요구해요. 거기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집안이 좋아야 되고요. 스펙이 좋아야 되고요. 그리고 준수해야 되고요. 외형적으로. 그리고 부모 효도하고 뭐 그런 게 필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세상의 조건은 그것으로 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은 어떨까요? 2대 왕, 첫째 왕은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는 왕을 세웠다고 한다면 그 실패를 통해서 두 번째 왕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그 왕을 세우죠. 그 왕이 누구죠? 다윗이에요. 다윗이라는 왕을 세우고 있어요. 근데 그 다윗을 하나님이 택할 때의 장면을 성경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선지자 사무엘이 이새의 집으로 보냄을 당했잖아요. 이새의 집은 사울의 집에 비하면 초라해요. 비교할 만하지가 않아요. 이새에게는 8 아들이 있는데 사울은 탁월한 준수함을 갖고 있는 탁월한 사람이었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윗은 8번째 아들이에요. 부모의 마음에도 그렇게 이렇게 믿음직스럽진 않았나 봐요. 그래서 저 멀리 보내버리고는 왕으로 세우려고 할 때 다윗을 부르지도 않아요. 아예 부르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예요? 이 다윗은 왕이 될 만하지 못하다라고 부모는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쭉 사무엘을 통해서 왕을 세우기 시작하는데 엘리압이라는 큰 형, 다윗의 가장 큰 형이 엘리압이거든요. 엘리압을 보니까 사울처럼 멋져요. 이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그 용모와 신장이 준수했다. 이게. 다윗 것처럼 준수했어요. 키도 컸어요. 멋있었어요. 그래서 그 엘리압을 보면서 아, 하나님 택하신 왕이 이 엘리압이구나 하고 사무엘은 기름을 부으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사무엘서 16장 7절 보니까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라. 사람들은 다 그런 거 봐. 그런데 내가 보는 것은 그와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사람 뭘 본다고요? 외모를 보거니와 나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그 중심을 보시는, 그 중심을 헤아리신 하나님이 선택한 왕이 누구예요? 여덟 번째인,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여덟 번째였던 다윗을 기름을 세우셔요. 그러면서 그 다윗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사무엘상 16장 그 왕을 세워가는 그 과정에 사무엘 16장 13절 이렇게 말해요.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더라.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다는 말이에요. 18절 보니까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 아들을 본즉 그 다음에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라. 자, 다윗에게는 다른 사람들이 없었던 오직 다윗이 갖고 있었던 그 탁월함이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더라. 하나님 중심에 계셔요. 그리고 다윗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다윗이 그 믿음을 볼 수 있는 게 시편에 있는 시들이잖아요. 시편 23편 1절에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아주 중요한 고백하잖아요. 여호와는 목자시니가 아니라 나의 목자가 되시니 이렇게 고백해요. 시편 3편으로 가냈더니 3편 3절에 이렇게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며 나의 영광이시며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라. 자, 다 주어가 자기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그 아버지 하나님, 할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리고 뭐 야곱의 하나님, 정말 중요한 하나님이죠. 그렇지만 그 하나님이 나와 상관없어 아무 상관없는 거잖아요. 오늘 다윗의 믿음 뭐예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고 나의 방패시고. 시편 5편 2절에 이렇게 말해요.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그랬어요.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18편 1절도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시편을 쭉 읽다 보면 다윗이 환난 가운데도 고난 가운데도 인생의 순풍 가운데도 역경 가운데도 언제나 다윗의 믿음을 볼 수 있게 되는데 다윗의 믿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성경은 이렇게 참 재밌어요. 사무엘상을 보게 되면 사무엘상에 사울왕도 초대왕, 1대 왕인데 사울왕도 40년을 통치했어요. 두 번째로 다윗 왕도 40년을 통치했어요. 둘이를 완전히 비교하면서 계속 써나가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첫 번째 왕 사울은 외형적으로 완벽한데 악한 왕이에요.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왕이라고요. 근데 두 번째 40년을 통치했던 다윗은 선한 왕이에요. 메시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왕이에요. 그러니까 선한 왕이고 그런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왕이다라는 거예요. 그 중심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경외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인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보니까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세상에서는 난 무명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유명해요. 죽은 자 같으나 우리는 세상에서는 죽은 것처럼 힘이 없고 무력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는 살아있는 자가 되어지고 세상에서는 징계받은 벌받은 모습, 고난받는 모습으로 보여진단 말이죠. 그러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우리는 부유한 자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세상에 비춰지는 나와 하나님께 비춰지는 내가 다를 수 있다. 세상이 보는 그 사람과 하나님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셔요. 여러분의 삶에도 우리는 그러면서 우리는 뭐예요? 계속 우리도 역시 세상적인 것, 세상적인 걸 쫓아 우리는 살아가잖아요. 세상적인 스펙을 키우고 세상적인 힘을 가지고 세상적인 것을 가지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그걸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중심을 보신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우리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한 분 붙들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붙들고 내게 능력 주시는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 해나가는데 하나님 믿음 안에서 해나가기 원합니다. 그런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사순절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주님을 닮아가기 위하여, 주님의 사랑을 배우기 위하여, 주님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기도와 말씀 후에 힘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는 역사가 있게 해주옵소서. 모든 질병이 치유받는 역사가 있게 해주옵소서. 모든 아픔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을 회복하는 구원의 감격과 은혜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가게 하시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고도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